사공육육 번님의 문자 사연입니다. 꿈비 수익 감사드려요, 전문가님. 네패스아크입니다. 어, 이만 천팔백 원 지금 평단가에 십 퍼센트 비중 전략 부탁드려요 라고 해주셨는데 알겠습니다. 어, 수익권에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좀 기분 좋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반도체 섹터는 좀 앞으로도 전망 좋을 거다라고 하셨는데 전문가님, 뭐 솔브레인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 종목 보면 어떠세요?
네. <laughs>
전망 어떻게 보시나요?
어, 반도체 후공정 관련주잖아요.
어, 좋아하시잖아요.
네, 후공정 관련주는 지금 시스템 반도체부터 비메모리 반도체, 메모리 반도체 다 아울러서 이 후공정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.
네. 음. 없다.
마지막 공정 단계인 거잖아요.
음.
테스트 필요하죠. 그 다음에 패키징 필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후공정 관련 종목들이 반도체 업 즉 업종 내에서도 당연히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섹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
그쵸. 음.
특히나 지금 뭐 테스트 관련 종목들 중에서는 최근에 두산테스나가 신고가 움직임 네, 만들어 나가고 있죠.
그니까요. 네.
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흐름은 유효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네패스아크 기업 실적을 보면은 지금 올해 사 분기 지금 예상 컨센서스 나왔는데요.
음.
흑자 전환이 이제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는 점에서 내년 이제 반도체 업황을 고려했을 때 지금 시기도 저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 외에 반도체 종목이 다른 종목이 없다 하시면 저는 추가적인 비중 확대도 가능한 그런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어, 단기 관점에서는 이만 구천 원대 예, 구간 일 차적으로 보시고 어, 중장기로 더 끌고 갈 수 있다. 내년까지 끌고 갈 갈 수 있습니다 하신다면은 삼만 오천 원까지도 최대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, 종목 홀딩 하시고 가급적이면 조금 더 장기적으로 끌고 가시는 방안까지도 고려해 보시라는 조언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장기적으로 좀 끌고 가도 괜찮을 정도의 지금 흐름이다라고 보니까요. 일단 어, 일 차적으로는 이만 구천 원, 중장기로 보면 삼만 오천 원까지 가격 전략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.